제가 어제는 여기서 한 명 살렸죠. 브랜든이라고 척추가 꺾여서 죽을 뻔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이제 살리고 나서 예, 그 사람과 함께 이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자, 직소를 처리하자, 친구. 가자! 가자, 친구야. 그래, 그래. 아주 의욕적이군. 안 돼! 아! 아니. 아, 공들여가지고 살리면 뭐해. <laughs> 아니, 공들여 살리면 뭐하냐고, 이거. 야, 내가 네 공들여서 퍼즐 그거 어려운 거 풀어내고 너 살리면 뭐하냐고, 네 죽을 건데, 이렇게. 왜 살린 거야? 그냥 척추 꺾여서 죽지, 그냥. 이게 더 괴로워 보이는데. 아. 자. 대책이 없다, 대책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 가지고 있는데, 아, 다 갖고 있네요, 풀로. 예, 게임 소리 안 들리세요, 아프리카 분들? 게임 소리 안 들리나요? 아, 진짜 어이가 없는 친구야. 좋아. 좋아. 짜! 안 돼! 아! 아, 다이렉트로 뛰었어. 아, 피 달았어. 아, 유리, 유리. 아, 미안합니다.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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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이렇게 아프죠? 넌 여전히 살아있구만, 흑인. 아주 끈질긴 생명이야. 하지만 너도 언젠간 죽게 될 거다. 뭐야, 이게? 뿅! 오! 오! 방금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말머리? 말대가리 아저씨 보셨습니까? 좋아요. 오케이, 한번 열어보자, 이거. 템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열어보죠. 아, 저 쏘우가 짜증나는 게 퍼즐 이런 거 봐. 이건 쉬운데, 이런 거는 뭐 되게 쉽죠. 예. 짜증나는 거는 뭐냐면, 막 퍼즐 막 이런 거 풀 때, 막, 얼마나 싫어, 짜증나냐. 뭐야, 이건 또. 됐잖아, 이거. 됐다. 열어, 씨! 그렇지. 픽업합니다. 뭐, 어? 오, 스턴 트랩. 야, 뭐 폭탄 제조기 같아요. 일단 뭐, 트랩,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좋아요. 여기 뭐야? 여긴 가면은 여러분들 피카츄가 됩니다. 네, 피카츄를 여기 들어가는 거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안 들어갑니다. 자, 여기 둘러보면, 여기다. 오! 아, 또 주사기 뒤지지, 또. 또 약하려고. 아파요. 아파요. 아. 야, 저 주사기, 저 통속이 얼마나 주머니, 이렇게 하나씩 빼가지고 그냥 집으면 안 되나? 그죠? 하나씩 뽑아가지고 빼가지고, 어? 머리가 나빠, 주인공이. 어? 시간은 많은데, 타임 어택도 아니고. 이렇게 열어줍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죠? 차근차근 차근. 좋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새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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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나이스 샷. 아. 예, 가까이 오면은, 예, 제가 죽습니다. 네. 가까이 있으면 제가 죽어요. 이건 뭐야? 아, 일단 폐물 다 찾아봐야 돼. 아! 아, 이렇게 한 방에 안 오면 안 되나? 너무, 야, 갑작스럽게 오는 거 아니냐? 야, 경고를 하고 오지 그랬어. 일단 이거 트랩은 제작법 얻어야 되니까. 아, 참. 아, 스트레스 받아. 오케이. 된 거 같은데? 아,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맞으면 안 되네. 된 거, 아, 이게 안 됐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수리병님 어서와요. 자, 열고. 다시 제작법 없고요. 아니, 문 닫, 아, 진짜 쏘고 그냥 때려치고 싶다, 중간에 그냥, 어? 일단은 열고요. 자, 출발합니다. 어딨어? 자, 다 뒤져봅시다. 오케이. 이쪽 문으로 들어가면 여기 열쇠를 집어야 돼요. 자, 자, 나이스 샷. 엔딩 오늘 안에 봅니다. 한 2시간 안에 볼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많이 헤매지만 않으면 2시간 안에 볼 것 같습니다. 자, 따라라, 따라. 어딨어? 아, 어디야? 어! 어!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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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리지 못하니? 아! 아! 아, 무기력샷. 아. 잘 봐야 돼, 잘. 부비트랩에 죽었잖아, 그죠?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좋아. 아, 씨. 아, 또 머리 아프죠, 여러분들? 머리 아플 때 됐죠? 오케이. 왜 안 되냐, 이건? 잘못했나? 이쪽 말고, 이쪽 말고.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이상한데? 아. 내가 의도한 게 이건 아니거든요. 진짜 처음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쪽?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노노야, 이거 노노야. 이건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맞고. 아. 스트레스밖에 안 해. 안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하라고요? 아, 오케이. 한번 그렇게 그래볼까? 한번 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근데 이러면 또 틀려. 이건 아니에요. 근데 움직이는 데서 찾아야지 뭐가 되는데.
오케이! 야, 나이스 샷이다, 진짜. 오, 좋은 방법이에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되는구나. 오, 좋은데? 몽둥이 못 버리나, 이거? 버리고 싶은데? 버리고 싶은데? 아, <laughs> 뭐, 어디가 아프신가봐? <laughs> 옆구리가 아프신가봐. 예, 다음 파트 채팅 보고 있습니다. 일단 돌리고. 됐어. 어디 연 거야, 근데? 아, 올라가면 나오나? 오케이. 아, 잠겨있고. 아, 내려가면 나오는 건가? 아, 여기. 다시 올라가 보자. 됐어. 자. 어딜 끈 거야, 근데? 어디 끈 거야? 어디 끈 거냐? 아, 길치집바 나왔다. 아, 나 이 게임 나랑 안 맞아, 진짜. 아, 여기다, 여기. 아, 나랑 안 맞아, 이거. <laughs> 아, 정신이 혼미해, 또. 멘탈이 깨질 것 같아. 어, 뭐야. 독포탄 못 만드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이상한 거 만들긴 했는데. 오. 트랩을 어떻게 근데 까는 거지? 자, 여기 지나가 줍니다. 또로로 또로 또로로로로로 또로로로로로로로로. 좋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바로 열어줍니다. 아, 부비 트랩 있을 수도 있다고 봐야 된다고. 부비 트랩 있을 수. 뭐야, 뭔 소리야. 여기 들어가야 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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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떨어져 죽을 뻔했어. 와! 오! 떨어져 죽을 뻔했죠, 방금? 아이, 됐어. 부비 트랩 봐야 돼. 그렇지. 부비 트랩 봐야 돼. 그렇지, 완벽해. 여기 뭐야? 잠겨있네? 여기 부비 트랩 있네, 여기.
Don't make this difficult.
아, 깜짝이야, 이씨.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일어나.
Free me, detective.
깜짝이야, 이씨. 일어나면 또 맞지, 나한테 맞지. 으아, 이씨. 나한테 죽는 게 나을 거야, 친구. 그게 더 편할 거야. 뭐지, 이거? 영사기? 뭐지? 영사기가 왜 있는 걸까요? 뭐지? 6.
6, 6, 2, 8, 628, 628, 628이에요. 오케이. 좋아. 628이야. 오케이. 6, 2, 8. 여러분들 같이 이게 맞춰가는 재미가 있거든요, 님들. 이도 같이 맞춰가는 재미가 있어요. 자, 보면은 V트랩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야, 최근 들어 전투신이 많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왜 그러세요? 뭐라는 거야, 이거? 오케이, 뛰어 내려가야지. 딱 봐 내려가는 거죠? 짜라라, 짜라. 양이님 어서와요. 잠깐만. 저기. 잠깐 기다려봐. 여러분들 저거 보이십니까? 저기 들어가면 타임 어택이라는 거. 깜짝이야. 뭐야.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병이 있네요, 병. 오케이. 이거 지나가는 거 같죠? 열어줍시다. 박력 있게. 유리 아파, 유리 아프세요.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진짜. 이게 저는 근데 한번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거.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여기 아니었나? 오케이. 이게 아닌가? <laughs> 이거 맞고. 오케이. 됐어, 됐죠? 자, 하나 됐고, 연결됐고요. 자, 한 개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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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완벽해! 완전 잘하지, 이제. 와, 완전 잘해, 이제, 이거는. 가장 싫은 거는 그거예요. 그거 막, 가장 싫은 퍼즐이, 아까 헤맸던 거 뭐지? 쓸데없이 헤맸던 거? 뭐야, 이거? 뭐야. 뭐 갑자기 싸우래? 왜 배틀로얄이야, 이거, 야! 이게 쏘우야, 배틀로얄이야, 이거. 뭐야, one shot one kill? 야. One shot one kill이군. 아, 톱니바퀴 그게 제일 짜증나요, 맞아. 아. V트랩 없어.
오케이, 좋습니다. 픽업. 오케이. 그럼 읽을 필요가 없고. 저긴 뭐야? 저기로 가는 거 같죠? 부비 트랩. 봐야 돼. 있는지 봐야 돼. 언제. 오! 비명 소리 들리는 거 봐요. 오! 일로 들어가는 거 같죠? 오케이, 열렸어. 부비 트랩 있는지 봐야 돼, 이거. 다 살펴봐야 된다고, 이거. 이 군고구마 기계 있고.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무것도 없어, 야. <laughs> 뭐야, 이건. 어? 직소 체스트. 직소 상자가 왜 잠겨있지? 아, 톱니바퀴가 없구나. 톱니바퀴 하나 주세요. 아, 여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톱니바퀴. 잠깐만요. 이렇게 퓨즈 하나 얻었고. 뭐야, 이건? 하나 못 만드나? 아, 다 갖고 있네요. 하나씩. 하나씩밖에 못 갖고 있나봐. 아, 못 여네. 아, 좀 뒤지고 올걸. 한번 뒤져볼까, 저기? 아, 저 상자 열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좋은 거. 아, 그죠? 아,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 아, 뭐야. 아, 못 가는구나. 아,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문을 열면요, 이 총을 쏴요. 총이 쓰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아파요. 자, 꺼줍니다. 껐죠? 껐는데 뭐 어쩌라고. 아, 여기, 일로 가라고? 오케이. 여기에 딱 부비트랩 있기 좋은 장소죠, 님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낚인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거. 낚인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이거. 나, 부비트랩이 이거. 좋아. 낚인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러워지죠? 자, 조심스럽게 다, 안녕하세요? 얼굴에 뭐 달고 있는 거야? 이거 버튼 뭐지? 앞에 있는 거? 버튼 눌러볼까? 이거. <laughs> 아이, 죄송한데 이거 눌러봐도 돼요? 아니, 이거 주먹질. <laughs> 야, 이게 저게 바로 섀도우 복싱인가? 엄청나군. 엄청나, 섀도우 복싱. 이거 버튼 눌러보겠어. 아! 미안해요! 게임을 시작하지. 지금 4초 안에 그 섀도우 복싱 안 하면 너 터져 죽는다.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죽었어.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죽을지 몰랐어요. 죽는구나. 아, 못 여네, 이거. 여기 왜 올라온 거야, 그러면? 아, 여기로 가라고? 아, 오케이. 덜컥. 자, V트랩 있는지 보고요. 또 리얼하죠? 이거 5년 전 게임이에요. 4, 5년 전 게임. 4년 전 게임이죠? 설마 일로 떨어지는 건가? 아, 그건 아닌 것 같죠? 자, 여기서 템을 얻어봅시다. 건전지 나왔죠? 뭐야, 뭐 어디야? 으아! 으아! 아! 아이씨, 늦다. 아, 잠깐. 아, 잠깐. 아, 뭐, 잠깐, 자. 아! 아, 주먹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아유, 이게 야구방망이 안 좋아. 좋은 게 아니야, 절대. 이거 어떻게 떨구는 거야, 이거. 좀 떨구자. 좀 떨구자, 이거. 아, 쓸모도 없는 거, 이거. 자, 이거 또 이거 까불는 애 있죠? 떨구는 애, 떨굴 때 못하나, 이거? 못 떨구나? Throw 없네, throw? 아, 가스트랩 할 수 있구나. 떨궜다. 아, 다행이다. 떨구는 게 좋아요, 님들. 자, 빵이야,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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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열어주죠? 자, 훔쳐줍니다. 좋아요. 가진 게 없죠? 이렇게 문 열어주고. 일단 뭐 있나? 없어요. 주먹으로 치는 게 가장 제일인 것 같아, 진짜. 또 삑삑 소리 나겠지? 자, 그리고 또 오죠, 뒤에서. 어딨죠? 앞에서 오나요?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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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떨궈, 떨궈, 그냥.
우와! <laughs> 건전지 어딨지? 아, 건전지 맞다. 내가 건전지 안 챙겼네, 아까? 아, 떨고. 아, 아까 건전지 내가 안 챙겼구나. 근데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요. 아, 여기 있다. 어이구, 이거. 아, 오케이. 고마워요. 오! 오호! 야, 바람개비 좋은데? 바람개비 좋은데? 아. 스트리트 파이터의 모험. 너의 꿈은 무엇이냐? 자, 나는 죽어서도 광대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지? 여기 왜 온 거야, 근데? 무슨, 아! 자, 여러분들, 제가 어떤 남자냐면, 벽도 주먹으로 부수는 그런, 진짜 상남자 중에 상남자, 진짜, 야. 바로 부숴드리지, 부숴드리지. 바로 부숴드리지, 그냥, 아세! 아, 완전 멋있지. 좋아. 란두님 어서와요. 일로 내려간가? 가는 건가? 왜 X 표쳐 있냐? 뭐지? 내려가자. 하지 말라면 또 하고 싶죠? 아이고. V트랩 없죠? 처참히 죽어 계시네, 여기. 손을 톱으로 잘랐어요. 이거 보셨죠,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요. 손을 이거 톱으로 잘라야 되는 그런 순간 나옵니다. 이거 첫 장면인데. 아무튼 얘 갔어요, 얘. 너무 출혈이 심해서 출혈 가다로 갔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죽어, 그냥, 야. 주먹질, 주먹질. 피통이 좀 꽤 큰데? 프라이머리, 요! 팬이에요! 그래. 잘 가라. 잘 가라, 식빵맨. 잘 가라. 이거 여긴가? 좋아. 자, 여기 뭔가 있을지 몰라. 노래 왜 안 끝나? 좋아. 오케이. 구급약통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괜한. 오케이, 좋아. 열어보자. 여기 뭐야? 무서워. 굉장히 무서운데? 오, 오, 오. 부비트랩 없나요?
아, 여기 맞네. 여기 길 맞네. 자, 저기 왜 뚫려있지? 부셔버리지. 부셔버리지. 궁금하면 부셔버리지. 어? 바로 부셔버리지. 어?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아, 총인데, 아. 아, 총인데 못 가져가네. 어, 뭐야, 저기? 오! 오, 안녕하세요.